네, 장로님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런 귀한 자리가 마련됐다는 것 자체로도 저는 굉장히 기쁩니다. 특별히 저한테 주어진 주제가 영성 세미나지만은 인천 기독교 역사를 좀 훑어주십사 하는 말씀이어서 저 나름대로도 135년사를 정리하면서 많은 것을 생각하게 됐고 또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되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저만 그냥 가지고 있지 말고 좀 나눴으면 좋겠다. 또 인천교회를 또 인천의 역사를 또 이렇게 더듬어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아, 인천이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었던 도시였구나라고 하는 것도 새롭게 깨달으면서 이것도 좀 같이 공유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을 했던 것들이 이것저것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기회가 되어줘서 함께 나눌 수 있는 기회가 저에게 주어진 것에 대해서 감사를 드리고 시간을 조금이라도 좀 절약해서 한 말씀이라도 좀 더 나누고 싶어서 그냥 바로 시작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는 보통 인천에 사는 사람들로서 또 인천에서 토박이로 자라오면서 지금까지 인천의 교회들을 섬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전국 제 발이 안 닿은 마을이 없을 만큼 사실 제가 20살 때부터 지금까지 전국을 돌아다녔는데 제가 인천에서 산 지도 40년이 넘은 시간 살았는데 뭔가 <laughs> 인천에 오면 뭔가 좀 아쉬움이 늘 느껴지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 부분이 왜 그럴까 사실 잘 몰랐어요. 이게 왜 이럴까라고 하는 부분들이 참 많이 있었는데 사실은 135년사 정리하면서 인천의 근대사를 좀 이렇게 살펴보면서 나름 답을 조금 <laughs> 얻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좀 공유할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우리나라에 복음이 들어온 것은 사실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언더우드 아펜젤러 이렇게 보통 표현합니다만 사실은 하나님의 섭리 속에 우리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었다라고 하는 사실 속에 하나님의 주권적 역사라고 하는 것을 저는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사실은 1884년 9월 5일에 9월 20일이죠. 9월 20일에 알렌 선교사라고 하는 사람이 우리나라에 처음 들어온 걸로 공식적으로 되어 있습니다만은 서양의 어느 교회도 당시에 조선을 선교하겠다고 계획했던 교회는 어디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일본에 가서 개종했던 이수정이라고 하는 우리나라 사람이 일본의 선교사들이 있고 거기 가서 개종을 하게 되고, 이 사람이 왜 조선은 선교 안 하고 여기 일본은 선교하고 있느냐. 그래서 서양교회에다가 조선 선교해달라고 오히려 청원을 합니다. 그런데 서양의 교회들이 우린 못한다, 오히려 못한다고 대답했지 하겠다고 대답한 교회가 없었어요. 못하는 이유는 간단해요. 불안한 나라, 국교가 없는 나라, 신변 보장을 받을 수 없으니까 선교사 못 보낸다, 이거였어요. 그리고 그 나라 잘 몰라, 이런 거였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나라의 서양의 교회가 계획적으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온 거 아니에요. 처음서부터. 실제로 우리나라에 처음 복음을 가지고 들어오는 사람들은 귀슬라프라고 하는 사람이 처음 접촉을 했었고, 그 다음에 토마스 목사가 두 번째로 접속을 했었습니다. 이 사람들 조선 모르고 왔어요. 중국 선교하러 왔다가 중국 옆에 조그만 반도 하나 붙은 걸 그때 알게 됐다고요. 그래서 한번 와봤어요. 그것이 접촉점이에요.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조선을 선교하겠다고 나선 사람이 존 로스라고 하는 목사님입니다. 이 사람 만주에서 중국 선교하러 온 사람이에요. 만주에서 활동하다가 조선족을 만났어요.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근데 그 당시엔 조선족 개념이 아니죠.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주해서 살는 사람들하고, 그다음에 고구려 시대부터 그 땅에 살고 있었던 사람, 우리 조선족 사람들이 살고 있었던 그 마을에서 우리나라 사람 만나서 보니까 똑같이 생겼는데 말이 다르고 뭔가 풍습도 다르고 인간성도 다르고, 그래서 매력을 느껴요. 너희 누구냐 정체가? 우린 조선 사람이야. 이때 이 사람이 나 오늘부터 조선 선교할래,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마음이. 그때부터 조선말 배우고 조선 사람 데려다가 조선말 자기가 스스로 먼저 배우면서 그 다음에 복음을 전해서 개종을 시킨다고요. 그래서 최초의 세례교인이 만주에서 나온다고요. 존 로스가 붙들은 사람들이에요. 조선 청년들 4명을 데려다가 말을 배우면서 조선의 역사 배우면서 그리고 복음을 전해서 개종을 시켜서 최초의 세례교인이 만주에서 나온 거예요. 그러고 나서 조선을 전도하려고 하니까 조선에 못 들어간대, 외국 사람이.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노? 결국은 자기가 세례 준 사람들을 이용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서부터 성경을 번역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말 성경을 번역을 해서 출판을 하려고 하니까 우리말 활판이 없어요. 왜? 한글 인쇄를 해본 적이 없으니까.
그래서 김청송이라고 하는 사람을 인쇄공을 하나 택해서 조선 사람인데 만주에 살던 사람입니다. 불러서 이 사람도 개종을 시키죠. 그리고 인쇄공에게 활판 만드는 기술부터 배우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 활판을 부어서 만드는 작업부터 시작을 해서 인쇄를 하기까지 4년 걸렸습니다. 성경 번역해놓고 4년 걸렸다고, 시간이. 그래서 인쇄를 해서 선교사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오기 전에 1882년에 우리말 성경이 나온 겁니다. 세상의 역사에, 선교 역사에 이런 역사 없습니다. 선교사 들어오기 전에 그 나라 말로 성경 번역된 나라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서양의 교회가 개인적으로 온 적이 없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개종을 한 다음에 성경 번역하고 성경 번역한 다음에 그걸 짊어지고서 이제부터 너희들이 너희 고향으로 돌아가서 복음을 전하라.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언더우드 아펜젤러 들어오기 전에 우리나라 안에는 공동체가 있었어요. 이 사람들에 의한 공동체입니다. 일본에서 개종한 이수정이라고 하는 사람도 왜 조선은 선교 안 하느냐, 일본에서 활동하고 있는 선교사들한테 탄원을 합니다. 항의를 합니다. 그래서 일본에서 활동했던 선교사들이 본국에다가 조선 선교에 대한 호소를 하게 되고, 선교사들이 보는 신문에다가 조선 선교의 필요성을 쓰게 되고, 그래서 실제로 그 글을 보고 조선이 어디 있는지 붙었는지도 몰랐던 사람들이 조선에 선교하겠다고 찾아온 사람들이 있어요. 이게 호주 장로교 선교사들이. 호주 장로교 선교사들이 그 글을 보고, 아니 이런 나라가 있다고? 내가 갑니다. 그래서 찾아와서 우리 조선 반도를 선교하겠다고 나섰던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실제로 언더우드와 아펜젤러가 1885년 들어오기 전에 있었던 일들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우리나라를 서양 교회들이 개인적으로 우리 조선 선교를 이렇게 이렇게 할 거야, 이렇게 해서 시작되지 않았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맥클레이라고 하는 선교사가 우리나라 고종황제 찾아와서 선교사를 받겠다고 하는 윤허를 받게 되는 과정 속에 맥클레이라고 하는 선교사가 등장을 하게 되는데, 이 감리교 선교사입니다. 이 사람이 어디든 일본에서 활동하던 선교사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왜 오게 됩니까? 마찬가지예요. 박영효가 우리나라가 미국하고 국교를 맺었지 않습니까? 국교를 맺었는데 정작 우리나라 사람들이 미국이 어디 붙었는지도 몰랐어요. 가본 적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조선 정부가 당시에 국교를 맺었는데 미국이 어떻게 생겼는지 어디 사는지 어디쯤 있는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국교는 맺었는데, 그래서 사절단을 보내는 거예요. 국교를 맺은 다음에.
사절단 일행이 갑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갔겠습니까? 교통편이라는 게 당시에 배편밖에 없는 시대입니다. 제물포에서 부산 가서 부산에서 나가사키, 고베, 요코하마, 그리고 요코하마에서 출발해서 20일 동안 태평양을 건너는 겁니다. 샌프란시스코에 도착해서 다시 대륙 횡단 기차를 타고 와싱턴까지 가야 되는 겁니다. 이 과정 속에서 우리 감리사절단이 타고 있는 그 칸에 미국의 감리교 목사님 가우처라고 하는 목사님이 탄 거예요. 타고 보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의관을 갖춰 입고 갓을 쓰고 도포를 입었는데 하루 이틀 가는 거 아니고 지금 한 달 이상 지금 배 타고 지금 배 안에서 굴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다가 샌프란시스코에 내려서 기차를 탔는데 그 몰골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떻겠냐고 이게 의상이 거의 다 갓을 썼지요. 이런 사람 기차에 딱 탔는데 가우처 목사님이 딱 보는 순간 도대체 처음 보는 사람이고 처음 듣는 말씨고 도대체 그런데 행색을 보니 뭔가 품위가 느껴지는 뭔가 양반 행세를 하는 모습이 딱 보이는데 누군지 모르는 거예요. 통역을 불렀어요. 누구냐? 조선이라는 나라에서 사람들이 외교 사절단으로 지금 와싱턴 가는 길이야. 조선이 어디냐? 중국하고 일본 사이에 붙어있는 반도국가. 가우처 목사가 조상을 잘 몰라서 엄청난 부자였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말하면 삼성그룹 회장쯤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개인적으로 예배당을 175개 지은 사람이에요. 개인적으로. 대학을 2개 세우고 당시에 기가 막힌 거예요. 내려서 감리교 선교본부를 찾아갑니다. 너희 조선이라는 나라를 아냐? 안 해요. 선교하냐? 안 한다. 왜 안 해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래 이래서 못합니다. 그 자리에서 2,000달러를 내려놓습니다. 2,000달러를 내려놓고 오늘부터 선교 시작한다. 교단에서는 할 생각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돈이 문제가 아니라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하지만 내놓고 시작합니다. 이 사람 친구가 맥클레이예요. 맥클레이, 일본에 있는 맥클레이한테 연락을. 조선에 가서 가능성을 타진해봐라. 그래서 맥클레이가 조선에 온 거예요.
근데 마침 김옥균이 개화파 정치인으로서 이 선교사를 받아야 조선이 산다. 그래서 사실은 김옥균은 예수님 안 믿는 사람이잖아요. 하지만 기독교가 들어오도록 하는데 큰 공헌을 한 사람이거든요. 결정적인 공헌을 한 사람이죠. 고종황제한테 이 사실을 허락받으니까, 선교사를 받겠다고 하는 허락을 받아내니까. 그래서 마킬레이를 데리고 고종을 만나서 선교사를 받아들이도록 하는 허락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 이후에 들어오는 것이 우리가 지금 말하고 있는 언더우드와 아펜젤러라고 하는 사람이 들어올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된 것이고, 그것을 후원하게 된 것이 감리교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가우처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2,000달러라고 하는 것을 기본으로 해서 그 다음 다시 3,000달러를 더 내서 그걸로 끝나지 않아요. 가우처 목사님 그 다음에 직접 와요, 한국에. 가우처 목사님 직접 한국에 당시에 6번을 왔다 갑니다. 6번을 왔다 가면서 학교 세울 때마다 돈 내놓고 병원 세울 때 돈 내놓고 하면서 우리나라 선교를 위해서 무던히 애를 썼던, 그러나 그분을 기억하는 사람이 거의 없는 무명의 사람으로 남지만 그러한 역할을 통해서 사실은 우리나라에 복음이 들어오게 된 겁니다. 그만큼 실제로 아까 말씀드린 하나님의 특별하신 뜻 그리고 하나님의 특별하신 때를 통해서 문호가 열리고 복음이 들어올 수 있었고, 그리고 누구도 내가 했어 라고 말할 수 없게 하나님의 간섭하심에 의해서 응답하도록 하는 과정을 통해서 이 나라에 복음이 전해졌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아시아에서 복음을 제일 늦게 받은 나라예요, 우리가. 복음을 제일 늦게 받은, 선교사들이 제일 늦게 왔다고, 우리나라. 가까운 일본도 우리나라의 공식적인 역사로만 해도 우리나라보다 30년, 50년 먼저 들어온 거예요. 중국은 우리보다 훨씬 일찍 들어왔어요. 동남아시아 마찬가지입니다. 대만이나 인도차이나 반도의 국가들, 그 다음에 필리핀 말할 것도 없고, 인도네시아도 말할 것도 없고, 필리핀과 인도네시아는 몇백 년 앞섰어요, 복음이 들어온 지. 아시아에서 가장 복음을 늦게 받았어요. 그런데 지금 이 시점에 와서 보면 아시아가 아니라 전 세계에서 가장 선교사를 많이 파송한 나라로 성장을 했고, 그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국가적 에너지를 갖춘 나라. 다시 말하면 선교적 열정만 있어갖고 선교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나라 교회들이 1970년대까지 선교자가 없었어요. 선교라고 하는 단어가 우리나라 교회 안에서 쓰여지지 않았습니까? 1970년대까지만 하더라도. 왜? 우리가 경제력이 없는데 선교사를 내보낼 수가 없잖아요.
실제로 각 교회들이 선교를 이야기하기 시작한 것은 80년대 들어와서였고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건 90년대 들어와서요. 하지만 90년대까지도 우리나라 외환관리법상 선교사에게 돈을 보낼 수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다 보낸 거는 편법으로 보낸 거예요, 사실상. 2000년대 들어와서 외환관리법이 바뀌면서 자유롭게 송금을 할 수 있게 된 상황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선교적 열정만 있다고 선교가 되는 게 아니죠. 경제력이 뒷받침이 안 되면 선교를 못하는 것이죠. 그런데 교회도 성장했거니와 선교적 열정도 가졌거니와 거기에 경제력이 뒷받침될 수 있는 국가로 세워졌다고요. 이게 그냥 된 거냐? 저는 하나님이 이 반도를 사랑하시고 이 민족을 사랑하셔서 전 세계에 하나님의 뜻을 드러낼 수 있는 백성으로 쓰시겠다는 것이 우리 근대사, 우리 현대사를 통해서 증명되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것이 우리가 분명하게 인식해야 될 사명, 소명의식이에요.
아멘.
우리가 잘나서 한국교회가 특별해서 아니요, 절대로 아닙니다.
아멘.
하나님이 이 민족을 쓰시겠다는 거예요.
아멘.
저는 그 이유를 가만히 생각했어요. 가장 작은 반도국가 정말 별걸 없잖아요. 땅덩어리 갖고 자랑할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자원 갖고 자랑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반도국가는 약점만 있는 국가입니다. 사실은요. 왜? 반도국가 치고 전쟁 없는 나라 없습니다. 그건 지리적 특성이 그래요. 대양에서는 대륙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통로가 되는 것이고 대륙에 있는 사람들은 대양으로 나가려고 하는 통로가 되기 때문에 항상 전쟁이 있는 겁니다. 힘이 없으면 죽습니다. 반도국가는. 그런데 크지도 않아요. 우리가 아무리 삼천리 반도 금수강에 삼천리 아무리 따져봤자 미국에 가면 요만한 플로리다 주 하나밖에 없어요. 그만큼 다 안 됩니다. 이게 이 조그만 반도 국가의 아주 조그만 민족, 하지만 아주 강한 생명력을 가지고 있는 민족인데, 여러분 고조선 시대 이후에 우리 역사를 한번 보세요. 이 만주를 중심으로 해서 얼마나 많은 부족들이 있었어요. 얼마나 많은 민족들이 있었어요. 지금까지 생존해 있는 부족 하나도 없습니다. 조선족 외에는 다 한족화됐습니다. 이건 우리 역사잖아요. 만들어낸 얘기 아니잖아요. 얼마나 많은 부족들이 있었지만 그 부족들이 지금까지 생존해서 자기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부족 하나도 없습니다. 오직 이 한반도에 살아남은 이 조선족만이 정체성과 정통성과 역사성을 그대로 계승하면서 자기 정체성을 가지고 이 조그만 나라가 세계 열강들 틈바구니에서 처박혀서 죽을 뻔했지만 살아남았고, 살아남는 걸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일으켜서 전 세계 경제 대국을 이뤘잖아요. 우리는요, 아직도 경제 대국이라는 것을 실감 못해요. 여러분, 200개가 넘는 나라 중에서 지금 경제 수준 10번째 안으로 들어온다고 그러면 경제 대국입니다. 우리 스스로가 아직 만족을 못해갖고 우리는 아직도 열등의식 속에 사로잡힌 거예요. 너무 자만해도 안 되지만 우리가 감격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감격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만큼 성숙한 사람들로서 배려와 이해와 그리고 나눔과 섬김에 의젓함을 가질 수 있는 나라, 그러한 교회의 모습이 만들어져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우리 안에 갖춰야 될 것이 의식이에요. 의식이 준비되지 않으면 아무리 많아도 많은 것을 소유해도 졸부밖에 안 되는 겁니다. 방법이 없습니다, 그거는. 그런데 그 의식을 만들어주는 것이 결국 무엇인가라고 했을 때 그것이 바로 역사에 대한 이해. 그렇기 때문에 국민교육의 기초가 그 나라 말과 역사를 공부시키는 거예요. 근데 역사를 공부시키지 않는 나라가 있습니다. 어떤 나라일까요? 독재국가입니다. 왜? 역사를 가르치면 자기가 들통이 나요. 때문에 절대로 안 가르칩니다. 그 다음에 들통난 걸로 끝나지 않고 그 다음에 도전을 받아요. 때문에 공산주의 국가에서 공부한 사람들이 역사를 모릅니다. 때문에 말 같지 않은 소리를 해대는 거예요. 근데 자기가 그 말을 왜 했는지, 사람들이 왜 그것에 대해서 저항하는지 그걸 이해 못합니다. 자기 말만 하면 됩니다. 아니면 아주 편협하거나 왜곡되게 가르칩니다. 우리도 사실 그렇게 배운 적이 있어요. 우리는 안 그렇게 배운 게 아니에요, 사실. 우리도 독재 정치가 아주 강하게 있을 때 여러분들 다 그 세대 공부하셨습니다. 우리나라 애국자는 다 장군들만 있습니다. 강감찬부터 시작해서 을지문덕부터 시작해가지고 시작하면요, 곽재우 소령까지였습니다. 여러분 교과서에 나왔던 우리나라 역사의 주요 인물들입니다. 을지문덕, 강감찬부터 시작해서 이순신으로 이어져서 마지막에 교과서에 나왔던 것이 곽재우 소령입니다. 우리나라 지킨 사람은 장군밖에 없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결국 군사정권이 정당화하기 위한 국민교육. 틀린 게 아니에요. 분명히 그분들이 큰 역할을 했어요. 하지만 다른 부분도 가르쳤어야 돼요. 사실은 민초들이 더 많은 희생을 했고 보이지 않는 많은 의병들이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싸웠어요. 이 부분은 소외됩니다. 그러니까 저항하는 학생들이 들고 일어나는 거예요. 머리 커진 거예요. 이것이 결국은 우리가 역사를 어떻게 이해하느냐에 따라서 결국 우리 정체성과 우리의 사명이라고 하는 걸 분명히 인식할 수 있는, 그리고 분연히 우리의 책임의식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결집력을 가지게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인천 기독교 역사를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었던 것은 앞에 서론이 너무 길었습니다. 근데 인천 기독교 역사를 보면 인천의 근대사와 관련해서 생각해야 될 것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인천은 여기 부평이잖아요. 제가 오늘 부평 관할을 통해서 이렇게 뺑뺑 돌다가 차를 저 밑에 갖다 대고 왔는데 <laughs> 여기 부평이잖아요. 네. 부평 사시는 분들이 바깥에 나가서 통성명을 하고 우리